할렐루야.
아멘.
아, 반갑습니다. 정말 그냥 대충 반가운 게 아니라 정말 심히 반갑습니다. 우리는요, 형식에 얽매이면 안 됩니다.
아멘.
우리 만나면은 반갑다고 악수하잖아요. 악수하는데 한 사람은 악수를 건넬 때 쳐다보는데 받는 사람은 받으면서 딴 데 쳐다보고 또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진심이 아니죠. 왜? 정말 반가우면 어떻게 합니까? 아유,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하면 상대는 아이고 다 더 떠야 돼요. 아이고 정말 반갑네요. 이게 뭡니까? 진심이 진심.
아멘.
그 백마디 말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우리 총재님이 제일 먼저 아멘 하네.
아멘.
근데 여러분들은 동감 안 하시나? 공감하죠, 공감.
아멘.
그래서 저는요, 어, 사람 보면은 제일 먼저 이 오디오를 내요. 말을 하라고 했어. 그래서 아유 할렐루야 항상 그렇게 합니다. 그냥 가서 이렇게 뒷짐지는 것이 아니라, 예? 그럼 같이 또 상대방이 그러면 한 수 더 떠요. 그게 심이라는 말이에요. 심이. 그래서 하나님은요, 오버액션을 취했다고 해서 싫어하지 않아요.
아멘.
사람들은 오버를 하면 오버한다고 그러잖아요. 저 사람이 어떡할까? 안 돼. 심히 기뻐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한테 하, 엎드려서 정말 잘못을 뉘우친다든가 하나님 앞에 기쁨을 표현할 적에 조금 전에 어, 다윗을 저기 저 설교를 하셨죠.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완전 오버액션의 스타트는 다윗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더구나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고 가면서 그 앞에서 온몸을 드러내고 춤을 추는데, 응? 어떻게 추었겠습니까? 전 그걸 연구를 해봤어요. 어떻게 춤을 췄을까? 어떻게 춤을 췄으면 자기 부인이 왕이 말이야 경망스럽게 막 온몸을 드러내고 백성 앞에 저렇게 흔들 수가 있냐? 경망스럽다는 그 성경의 단어는 우리가 내가 볼 때 어떻게 해야 경망스럽냐? 그냥 이쁘게 우리 김찬미 목사님이 금방 worship 하셨는데 참 이쁘게 하시잖아요. 정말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
아멘.
외모도 아름답지만은 아, worship 보니까 worship이 아름답게 보이는 거는 하나님이 정말 아름답게 정말 좋게 보실 거 아닙니까?
아멘.
그리고 나는 난타 하시는 것만 봤지 지금까지 혼자 독창적으로 이거 오늘 처음 봤네 내가.
아, 저 목사님 저것도 혼자 독창적으로 하시는구나. 얼마나 연구를 했겠습니까? 남한테 아름답게 보이려고 마지막에 쫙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는 아름답게 보여야 되고, 조금 전에 오버액션을 얘기하다가 이쪽으로 흘렀는데 어떻게 해서 경망스럽다고 보일 정도였을까? 바로 이렇게 우리 워십하신 것 같이 참 이쁘게 이렇게 하는 건 경망스럽지가 않죠? 아름답구나. 아, 야, 저분 좋구나. 이렇게 되지. 경망스럽다는 거는 우리가 평소 하는 행동이 아닌 이상한 그냥 뒷다리를 들고 앞다리를 들고 이러고, 예? 그래 봐요. 제가 이렇게 남들은 절 보면요, 아침에도 누가 했는데 무게 잡는다고 그래요. 저는 가만히만 있어도 무게 잡는데, 그래서 항상 미소를 띄워요. 미소를 띄거든. 근데 무게 잡는다고 했는데 내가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 앞에서 뒷다리 들고 이래봐요. 예? 그게 바로 경망의 원조가 되는 거예요. 다윗은 더 심했다는 거예요. 에봇이 뭡니까? 저걸 입었죠. 왕들이 제사장이 입는 거 속이 좀 많이 보여요. 이걸 뒷다리를 두고 앞다리를 드니 속이 다 보이고 거기다가 막 있는 춤을 추는데, 그걸 요즘 사람들은요 흉내 내가지고 성령춤이라고 그래요. 성령춤. 왜? 다윗이 춤이 성령춤입니까? 사람 말을 잘 갖다 붙여. 그래서 제가 오늘 권면의 말씀이라고 해서 왔는데, 권면은요 성경 구절 읽는 게 권면이 아니거든요. 제 나름대로 느낀 거, 우리 발전을 좀 잘해가자, 이게 권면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여기 보시지만은 어디 갔어? 아까 보였는데? <laughs> 금방 보였다. 금방 안 보였다. 아, 위에서는 그렇지. <laughs> 아이고, 난 내가 기가 차네. 분명히 앞에서는 보였는데 없길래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런 거예요. 삼 대째예요, 삼 대. 우리가 가문도 일 대, 이 대, 삼 대로 한 믿음이 넘어가기가 어려워요. 삼 대가 아주 고비입니다. 고비, 삼 대가. 그래서 나는 저게 어느 신앙에 뭐에 못해 삼 대다 오 대다 하는데 삼 대인데 삼자라는 것은요 아주 중요합니다. 일 대, 이 대는 성부와 성자. 할렐루야.
아멘.
오셨죠, 그죠?
성경 보면 알잖아. 성경에 뭐 일 대 이 대가 어디 있냐. 그거 잘 기억 안 나시는 분은 나중에 개인적으로 얘기해 드릴게. 어? 뭐가 뭔지. 성부를 모르고 성자. 성부 성자인데 세, 세, 세 번째는 성령은 안 보이잖아요. 성령이 하시는 일이 뚜렷하게 보이지가 않아. 그러나 성령은 미래에 우리를 처음부터 올려세가지고 우리를 지금도 부모와 같이 지켜주시는 분이 누구냐? 보혜사 성령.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보혜사 성령은 이미 내 마음속에 와 있고, 우리 워십하시는 김찬미 목사님 참 들 적에도 우아할 때도 구석에도 와 계시고, 조금 전에 총재님 말씀하실 때 여호수아의 담대하라고 했잖아요. 아주 난 저기서 아주 정말 감명 있게 받았어요. 담대하라고. 우리는 때로는 담대치 못할 때가 있어. 허약해져요. 어디에 허약해지느냐? 우리 주의 종들이 가장 허약해지고 마음이 약할 때가 제가 참 안타까워요. 물질 때문에 그런 거야. 물질 때문에. 다른 거 믿음은 좋은데 물질이 허덕이다 보니까 이거 믿음이고 뭐고 간에 이게 없는 거야. 집세가 한 오 개월 밀려봐요. 응? 믿음이고 뭐고 간에 오 개월 계셔. 그러다 누가 또 대납해주고 이렇게 믿음이 성장해 가는데 항상 담대하라는 거야. 그래서 오늘도 해주시는 게, 저는 초창기에는 옛날에 저도 밀린 적이 있었죠. 제가 잠실에서 밀렸어요. 잠실에서 그래. 주공 아파트 옆에서 지금 하다가 지금 없어졌죠. 그러다가 담대하게 나가니까 이제 지금은 그래도 나름대로 저 사람답게 인간답게 <laughs> 한단 말이에요. 담대하라는 거야. 그래서 삼 대째 성부, 성자, 성, 그래서 세 번째는 성령의 우리 세부찬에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세부 찬양은 성령과 함께하는 세부 찬양인 거야. 그래서 일대 우리 이것을 창립하고 만드신 우리 박 목사님, 박금호 목사님 여성으로서 참 대단해요. 남자도 이끌어 나가려면 힘든데 여성이 이끌어 나가려니 남성들은 말을 안 듣지, 힘만 주려고 그러지. 어? 여성들은 잘 뭉쳐지는데 그래서 남성들이 몇몇 남았잖아요. 갈 사람 가도. 그래서 그게 당겨지는 거예요. 대단하게 해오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 어, 김정팔 목사님이 또 대표로 오셨는데 어깨가 무거우실 거예요. 예?
무거우면 할렐루야. 크게 해요. 크게 할렐루야.
아멘.
<laughs> 어디 가서 대표회장한테 훈련시키는 사람 봤습니까? <laughs> 훈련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깨에 힘이 큰 거예요. 앞에 여성이 이렇게 이끌어 왔는데 삼 대째 성령의 사람이라는 남성이 비실비실하면은 안 되죠. 만약에 비실비실하면은 오늘 권면했듯이 한 일 개월 좀 제가 한다면 물러나라고 그럴 거예요, 제가. 예? 뭐 때문에 할 거냐 말이에요. 대충 끝내고. 그건 농담이고요. 하여튼 간에 세 번째 정말 어, 잘해 나갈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